thank you You never want to pick up. 얼굴을 그고 진짜 이거 네 진짜? 짠! 오늘도 방바닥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르라보에서 제가 구매한 것들이 있는데요. 이렇게 두 가지를 사왔어요. 이거는 샤워젤인데 테누아 29이라는 향을 제가 테스터를 해봤는데 향수로도 되게 사고 싶었던 향이었거든요. 근데 마침 이게 있길래 한번 써보고 싶어서 사고, 그 다음에 이더 마차라는 향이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됐는데, 이것도 제가 테스터를 해봤는데 너무 좋아서 어, 일단 샘플을 한번 어, 사용을 해서 해보려고 또 잔향 이런 것도 테스터를 해보고 싶어서 이 샘플이 팔길래 이것도 한번 같이 사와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두 개를 르라보에서 사왔습니다. You never want to pick up. 이렇게 그 메쉬 부티랑 해서 같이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지금 차를 픽업을 해왔는데 1400불을 1421불을 지금 냈습니다. 너무 속이 쓰려요.